연구개발 법인 분리를 진행하면서 이른바 먹튀 의혹에 휩싸인 한국 GM의 카허 카젬 사장이 한국 철수설을 부인했습니다. 다만 호주의 전례를 비춰볼 때 노조와 주주의 반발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메리 바라 GM 회장은 한국의 방문과 노조와의 대화를 약속했습니다. 이동훈 기자입니다.
연구개발 법인 분리를 강행한 카허 카젬 한국 GM 사장이 국정감사장에 나왔습니다. 생산공장의 철수를 염두에 두고 연구개발만 담당하는 법인을 세운 것 아니냐는 의혹을 카젬 사장은 전면 부인했습니다.
Honourable Committee member, we have no plan to withdraw. GM has signified its commitment into GMK by investing 6.4 billion.
다만 업계는 섣불리 안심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상황과 지난 2013년 호주 공장 폐쇄 수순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GM은 당시에도 남을 것이라고 말했지만 추가 국가지원금을 받지 못하자 철수한 바 있는데 모두 7억 5천만 달러 지원을 약속한 KDB 산업은행이 연말까지 나머지 절반 지급을 앞두고 가처분 소송을 검토 중이라 불안감은 높아지는 겁니다. 주주와 노조의 반발이 이어지자 GM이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메리 바라 GM CEO는 금속노조에 서신을 보내 머지않아 한국 GM을 방문할 것이라며 지부장을 비롯한 다른 주요 이해관계자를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의 연구개발 업무를 배정하겠다며 장기적 결속을 강화할 수 있다고 법인 분리의 정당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노조는 신설 법인을 세움으로써 얻는 이익 등 실질적인 내용이 없어 아쉽다며 법인이 분리되기 전 회사 정상화를 위한 담판을 요구했습니다. YonhapNewsTV 이동훈입니다.